생일 끝자리 숫자를 통해 내 운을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하더라도 나에게 운이 들어오는 시기에 하면 더 잘 될 수 있는데요. 노력을 조금 덜 했는데도 성과가 좋게 나오거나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이 참 안 풀리고 안 될 때가 있죠. 이래서 사람에게는 각각 운과 때가 있다고 합니다. 나에게 운이 들어올 때 얼마나 활용할 줄 아느냐에 따라 평범한 운이 대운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인 생일 끝자리 숫자를 통해 내가 어떤 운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확인해 보시면 앞으로의 삶에 다가올 운을 더 크게 만들게 되실 겁니다. 생일 풍수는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을 바탕으로 나에게 있는 기운과 운명 등을 알 수 있는데요. 각각의 인생이 다른 인생을 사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부자들이 전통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운세나 운명을 확인합니다. 더 좋은 시기에 재물복이 있는 사람과 동업을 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자, 양력으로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삼십일 일에 태어난 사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삼라만상 세상 모든 것은 일부터 시작입니다. 이런 기운이 있을 때 태어난 사람은 봄의 새싹이 나듯 성실하고 착실한 모습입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나서는 행동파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프리랜서로도 아주 잘 맞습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것과 같은 기운을 가져 재물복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운을 잘못 쓰게 되면 혼자 앞서 나가는 독고다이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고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의 시작이라 볼 수 있는 오전이 숫자 일과 잘 맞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노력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일, 십이 일, 이십이 일입니다. 숫자 이는 균형과 조화 그리고 협력이 도드라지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대인 관계가 좋은 편인데 누구든 금방 친해지기도 하지만 사람을 계산하는 능력도 있어서 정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두뇌도 뛰어나고 타인과 협력하는 능력도 좋기 때문에 재물복이 많은 편입니다. 돈을 모으는 능력도 좋은데 모았을 때 잘 지킬 줄도 알아야 합니다. 삼 일, 십삼 일, 이십삼 일 생인 사람은 창의력이 뛰어나고 생기가 있습니다. 사람 자체가 밝고 호감 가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인기가 많은 사람이라면 그것을 즐기되 이성관계는 조심해야 하며 특히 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과음을 하면 특히 실수를 많이 하는 모습이므로 분위기에 취하지 않도록 자제하세요. 사 일, 십사 일, 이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은 안정적이고 근면함을 추구합니다. 성실하기도 하고 우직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고 딴 길로 새거나 뜬구름을 잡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애초에 성실함을 가지고 태어났기에 딴 길로 새지 말고 꾸준히 하다 보면 재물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은 다양한 경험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뛰어나기 때문에 지도자의 역할도 충분히 잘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눈치가 빠르고 예민하기도 해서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것이 티가 납니다. 때로는 나를 감추는 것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육 일, 십육 일, 이십육 일에 태어난 사람은 가정적이고 이타적인 사람입니다. 온화하고 친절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하는 행동을 통해 덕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게 되고 어느 자리에 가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어도 우직함으로 이겨낼 수 있지만 욱하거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등 감정 조절을 잘하지 못하면 오히려 이 성격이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 어떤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으실 겁니다. 칠 일, 십칠 일, 이십칠 일에 태어난 사람, 독립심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또한 내면의 세계에 관심이 많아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돌아다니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도 어려움이 없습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고민이 해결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가을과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계절적으로 가을에 운이 좋습니다. 팔 일, 십팔 일, 이십팔 일에 태어난 사람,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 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든 성공에 이르기까지 도전하는 정신을 가졌습니다. 끈기가 강하기 때문에 파트너로 함께해도 든든하고 큰 힘이 될 사람들입니다. 혼자서도 여러 명의 몫을 하고 힘든 일도 나서서 하는 모습입니다. 숫자 팔은 재물과 성공을 의미하는데요. 사업을 해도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단, 일에 너무 심취해서 사람을 멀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도 적절히 가져가며 일에 전념하시길 바랍니다. 구 일, 십구 일, 이십구 일에 태어난 사람, 영에서 구까지 숫자 중 어떻게 보면 구가 가장 마지막에 있는 숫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구에 담긴 기운은 매우 큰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예민하기도 하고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으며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시야도 넓고 타인을 도우려는 마음이 있어 살면서 자연스레 덕을 쌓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에 빠져 사람을 멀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뒤에서 모함도 당하고 뒷담화 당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자기 사람에게만큼은 항상 관심을 갖고 연락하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고립시키면 노후에 힘들어집니다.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에 태어난 사람, 영이 생일 끝자리인 사람은 대체로 온순한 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같이 있으면 편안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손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한번 일을 시작했다 하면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리곤 합니다. 그만큼 집중력이 좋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능력을 긍정적으로 사용하면 운이 트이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집중력을 도박이나 불법적인 일에 쏟으면 더 큰 화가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생일 끝자리 숫자에 담긴 의미와 운세, 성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모든 사람의 삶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고통을 감내하고 인내하며 결승점에 도달한 사람은 모두 성공합니다. 인내하는 모습은 더 큰 복과 재물운을 몰고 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운이 들어올 때 더 크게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고쳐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침에는 꼭 일어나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늦은 오후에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 오전이 이미 사라져 있다는 소리인데요. 아침은 꼭 상쾌하게 맞이하셔야 합니다. 일진이 사납다라는 말 아시죠? 아침부터 기분 나쁘다라는 표현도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음의 기운이 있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다가올 때 운이 함께 찾아옵니다. 내가 깨어 있어야 그 운을 잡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일부터는 꼭 아침 일찍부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 갖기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찾아옵니다. 부정한 기운이 계속해서 나를 찾아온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부정적인 기운은 나에게 대운이 찾아와도 깨닫지 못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긍정의 기운이 배가 됩니다. 세 번째, 이부자리 정돈을 잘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개고 잠자리를 정리하는 것은 풍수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정돈된 상태에서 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밤에 눈을 감고 편안하게 잠드는 그 자리가 깔끔해야 운이 더 잘 들어옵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이불 개는 일을 꼭 빼놓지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불행이 찾아와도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불행이 오면 그 불행이 평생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불행은 아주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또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대운은 십 년마다 돌아옵니다. 불행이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대운이 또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바닥을 치고 높게 뛰어 오를 준비를 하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하면 모두 따라오게 됩니다. 대운은 우리를 시험이라도 하듯 찾아오기 전 삶이 힘들어집니다. 이때 포기하고 좌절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이겨내고 나면 겨울을 이겨내고 봄의 새싹으로 자라나는 씨앗처럼 여러분 역시 생기 가득한 대운이 들어와 건강과 재물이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풍수는 작은 것들을 모아가는 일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에게 대운이 들어올 때 더 큰 재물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생일 끝자리 숫자를 통해 내 운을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새로운 일이나 사업을 하더라도 나에게 운이 들어오는 시기에 하면 더 잘 될 수 있는데요. 노력을 조금 덜 했는데도 성과가 좋게 나오거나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일이 참 안 풀리고 안 될 때가 있죠. 이래서 사람에게는 각각 운과 때가 있다고 합니다. 나에게 운이 들어올 때 얼마나 활용할 줄 아느냐에 따라 평범한 운이 대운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인 생일 끝자리 숫자를 통해 내가 어떤 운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확인해 보시면 앞으로의 삶에 다가올 운을 더 크게 만들게 되실 겁니다. 생일 풍수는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을 바탕으로 나에게 있는 기운과 운명 등을 알 수 있는데요. 각각의 인생이 다른 인생을 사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부자들이 전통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운세나 운명을 확인합니다. 더 좋은 시기에 재물복이 있는 사람과 동업을 하거나 새로운 사업을 추진하기 위함입니다. 자, 양력으로 일 일, 십일 일, 이십일 일, 삼십일 일에 태어난 사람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삼라만상 세상 모든 것은 일부터 시작입니다. 이런 기운이 있을 때 태어난 사람은 봄의 새싹이 나듯 성실하고 착실한 모습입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나서는 행동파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프리랜서로도 아주 잘 맞습니다. 생명이 탄생하는 것과 같은 기운을 가져 재물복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운을 잘못 쓰게 되면 혼자 앞서 나가는 독고다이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세상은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고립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루의 시작이라 볼 수 있는 오전이 숫자 일과 잘 맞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 노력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일, 십이 일, 이십이 일입니다. 숫자 이는 균형과 조화 그리고 협력이 도드라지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대인 관계가 좋은 편인데 누구든 금방 친해지기도 하지만 사람을 계산하는 능력도 있어서 정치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두뇌도 뛰어나고 타인과 협력하는 능력도 좋기 때문에 재물복이 많은 편입니다. 돈을 모으는 능력도 좋은데 모았을 때 잘 지킬 줄도 알아야 합니다. 삼 일, 십삼 일, 이십삼 일 생인 사람은 창의력이 뛰어나고 생기가 있습니다. 사람 자체가 밝고 호감 가는 외모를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인기가 많은 사람이라면 그것을 즐기되 이성관계는 조심해야 하며 특히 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과음을 하면 특히 실수를 많이 하는 모습이므로 분위기에 취하지 않도록 자제하세요. 사 일, 십사 일, 이십사 일에 태어난 사람은 안정적이고 근면함을 추구합니다. 성실하기도 하고 우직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욕심을 내고 딴 길로 새거나 뜬구름을 잡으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애초에 성실함을 가지고 태어났기에 딴 길로 새지 말고 꾸준히 하다 보면 재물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들이 찾아옵니다. 오 일, 십오 일, 이십오 일은 다양한 경험을 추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뛰어나기 때문에 지도자의 역할도 충분히 잘해낼 수 있습니다. 또한 눈치가 빠르고 예민하기도 해서 좋으면 좋고 싫으면 싫은 것이 티가 납니다. 때로는 나를 감추는 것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육 일, 십육 일, 이십육 일에 태어난 사람은 가정적이고 이타적인 사람입니다. 온화하고 친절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하는 행동을 통해 덕을 쌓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는 사람이 모이게 되고 어느 자리에 가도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어도 우직함으로 이겨낼 수 있지만 욱하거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등 감정 조절을 잘하지 못하면 오히려 이 성격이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 어떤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 있으실 겁니다. 칠 일, 십칠 일, 이십칠 일에 태어난 사람, 독립심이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또한 내면의 세계에 관심이 많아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세상을 돌아다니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에도 어려움이 없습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고민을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은 고민이 해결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특히 가을과 잘 어울리는 모습으로 계절적으로 가을에 운이 좋습니다. 팔 일, 십팔 일, 이십팔 일에 태어난 사람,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난다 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이 사람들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은데요. 어떻게든 성공에 이르기까지 도전하는 정신을 가졌습니다. 끈기가 강하기 때문에 파트너로 함께해도 든든하고 큰 힘이 될 사람들입니다. 혼자서도 여러 명의 몫을 하고 힘든 일도 나서서 하는 모습입니다. 숫자 팔은 재물과 성공을 의미하는데요. 사업을 해도 잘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단, 일에 너무 심취해서 사람을 멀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언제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도 적절히 가져가며 일에 전념하시길 바랍니다. 구 일, 십구 일, 이십구 일에 태어난 사람, 영에서 구까지 숫자 중 어떻게 보면 구가 가장 마지막에 있는 숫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구에 담긴 기운은 매우 큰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우 예민하기도 하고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으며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능력을 가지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시야도 넓고 타인을 도우려는 마음이 있어 살면서 자연스레 덕을 쌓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완벽주의에 빠져 사람을 멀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뒤에서 모함도 당하고 뒷담화 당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자기 사람에게만큼은 항상 관심을 갖고 연락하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고립시키면 노후에 힘들어집니다. 십 일, 이십 일, 삼십 일에 태어난 사람, 영이 생일 끝자리인 사람은 대체로 온순한 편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고 같이 있으면 편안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어 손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한번 일을 시작했다 하면 끝을 봐야 직성이 풀리곤 합니다. 그만큼 집중력이 좋다는 의미인데요. 이런 능력을 긍정적으로 사용하면 운이 트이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집중력을 도박이나 불법적인 일에 쏟으면 더 큰 화가 돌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생일 끝자리 숫자에 담긴 의미와 운세, 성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모든 사람의 삶은 다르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고통을 감내하고 인내하며 결승점에 도달한 사람은 모두 성공합니다. 인내하는 모습은 더 큰 복과 재물운을 몰고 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운이 들어올 때 더 크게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고쳐야 하는데요. 첫 번째는 아침에는 꼭 일어나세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늦은 오후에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 오전이 이미 사라져 있다는 소리인데요. 아침은 꼭 상쾌하게 맞이하셔야 합니다. 일진이 사납다라는 말 아시죠? 아침부터 기분 나쁘다라는 표현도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음의 기운이 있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다가올 때 운이 함께 찾아옵니다. 내가 깨어 있어야 그 운을 잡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일부터는 꼭 아침 일찍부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긍정적인 마음 갖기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찾아옵니다. 부정한 기운이 계속해서 나를 찾아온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부정적인 기운은 나에게 대운이 찾아와도 깨닫지 못하게 만듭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살아간다면 긍정의 기운이 배가 됩니다. 세 번째, 이부자리 정돈을 잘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개고 잠자리를 정리하는 것은 풍수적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정돈된 상태에서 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밤에 눈을 감고 편안하게 잠드는 그 자리가 깔끔해야 운이 더 잘 들어옵니다. 아주 작은 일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이불 개는 일을 꼭 빼놓지 말고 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불행이 찾아와도 절대 좌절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것이 불행이 오면 그 불행이 평생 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불행은 아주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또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대운은 십 년마다 돌아옵니다. 불행이 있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대운이 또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바닥을 치고 높게 뛰어 오를 준비를 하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하면 모두 따라오게 됩니다. 대운은 우리를 시험이라도 하듯 찾아오기 전 삶이 힘들어집니다. 이때 포기하고 좌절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를 이겨내고 나면 겨울을 이겨내고 봄의 새싹으로 자라나는 씨앗처럼 여러분 역시 생기 가득한 대운이 들어와 건강과 재물이 풍족해질 수 있습니다. 풍수는 작은 것들을 모아가는 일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에게 대운이 들어올 때 더 큰 재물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